자, 이제 물이 차가지고 나가는데 지금 야, 저거 봐. 물이 막혔나봐. 야, 큰일 났다. 형, 다 빠지는데? 야, 씨. 형, 수영 쳐서 나가려고? 야, 큰일 났다, 진짜. 자리 없나 보다. 야, 씨. 아, 일찍 나갔어야 되는데. 야, 우리 빠지겠는데, 형? 발? 야, 진짜 푹 빠지네. 돌이 없어. 아, 일찍 나갔어야 되는데. 여기밖에 없는 거야, 길이? 아, 이쪽으로? 형, 파도 치면은 휩쓸린다, 형. 발은 빠지겠죠? 아무래도 포기해야지, 양말은. <laughs> 너무 늦게 나갔어. 아, 여기서 점프 뛰면 될 것 같아. 요 바위 밟고. 예. 형이 먼저 씹어. 나는 뒤에서 기다리면서 물이 점점 더 차. 갈 수 있어? 나는 뭐 점프 뛰어서 가면 돼. 어어. 예. 조심, 전화기 조심. 소금물에 빠지면 끝나. 형, 균형 잘 잡아야지. 형, 발 안 젖었어요? 오, 대박. 나 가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